흔들리는 그대를 보면 내 마음이 더 아픈 거죠. 그댈 떠나버린 사람이 누군지 몰라도 이젠 다 잊어주길 바라요. 한없이 울고 싶어지면 울고 싶은 만큼 울어요. 무슨 얘기를 한다 해도 그대의 마음을 위로할 수 없는 걸 알기에 난 어쩌면 그 사람과의 만남이 잘 되지 않길 바랬는지도 몰라요. 그대를 볼 때면 늘 안타까웠던 거죠. 우리의 만남이 조금 늦었다는 것이 이제 모든 걸 말할 수 있어요. 그 누구보다 그대 사랑했음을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 몰라도 내가 그대 곁에 있음을 꼭 기억해요. 훨씬 좋죠? 난 어쩌면 그 사람과의 만남이 잘 되지 않길 바랬는지도 몰라요. 그대를 볼 때면 늘 안타까웠던 거죠. 우리의 만남이 조금 늦었다는 것이 이제
가까이 오라고. 널 달 수 있어요.
너무 오래된 노래인가?
그 누구보다
이젠 다 잊어버렸는가?
사랑했음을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 몰라도 내가 그대 곁에 있음을 꼭 기억해요. 이제 모든 걸 말할 수 있어요. 그 누구보다 그대 사랑했음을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 몰라도 내가 그대 곁에 있음을 기억해요.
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아니요, 한 곡 더 끝나고 앵콜이에요. 원래가 세 곡 가지고요. 앵콜을 만약에 한다면 앵콜 해주죠. 곡이 있어요? 예. 혹시나 해가지고 곡을 앵콜을 깔아놨다네. 아니 뭐 안 하셔도 되는데 또 왜냐면 또 식사도 하러 가셔야 돼요. 아, 감사합니다. 예. 안 그래도 지금 목이 좀 마르는데 계속 이제 침을 모아 먹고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밀라제로 버틸려니까
아이씨, 맨날 이상한 얘기 반찬. 응?
설마 아밀라제 모르는 건 아니지. 예.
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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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말.
리파제, 예. 락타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생물 시간에. 예. 마지막 곡은 신나는 노래로 할 텐데 이제 좀 약간 목이 풀리고 붓기 좀 빠지는 것 같아서 약간의 막춤과 율동과 더불어서 할 테니까 여러분도 그냥 편안하게 하시고, 오늘 사실 제가 여기 지금 원래 이거 있는 것 같죠? 없는 거를 이거 행상 쪽에서 깐 건데 너무너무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인조잔디지만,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여러분들이 예산이기 때문에 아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예산이 만만치 않았을 거예요. 항상 그래요.
구에서 하는 행사나. 근데 오늘 보면 이런 것부터 준비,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저는 가수기 때문에 음향에 제일 신경 쓰는데 음향도 좋고 너무너무 준비를 많이 했어요. 아까 그 이승진 씨가 있는 뭐 여기다가 돈 많으면 뭐 LED 쫙 깔고 하는 거 누가 못하겠어요. 근데 그 예산에 맞춰서 사람들한테 낭만을 주는 게 진짜 좋은 기획자인데 제가 볼 때는 거의 그냥 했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진짜로 저랑 연관은 없지만 그래서 내년에 강남구청에서 하게 되면 그 사람이 어느 정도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다. 왜냐하면 정말 장소도 그렇고 너무너무 예쁜 행사에 와보니까 저는 기획해서 알잖아요. 얼마나 이거에 공을 들였을까. 사람들 행복하기 위해서 텐트나 뭐나 뒤에 여러 의자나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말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꿈을 꾼 거예요. 이 기획자도 꿈을 꾼 거예요. 그죠? 이 기획한 사람의 꿈은 내가 없는 살림이지만 이렇게 해서 그래도 왜냐하면 이렇게 앉아있는 사람도 좋지만 보는 사람도 편안해지거든요. 공연장에서 항상 경직돼서 의자에서 보는데 비록 인조잔디지만 바닥에 잔디에 앉아서 드는 느낌도 들고 풀색에 그리고 저렇게 편히 있는 모습 보면은 마음이 좀 편안해지잖아요. 서서도 보고 모두가 이렇게 하나 다른 자세로 하나가 돼서 그래서 굉장히 그거는 본인이 생색을 못 내니까 제가 선배로서 기획자로서 그리고 강남구청에서는 아주 좋은 행사를 덕분에 함께 잘 하셨다는 말씀을 제가 참자 입장에서 기획한 사람 입장에서 전해드리고 싶고 이런 행사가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점점 발전되면서 그래서 내년에는 저 같은 가수 말고 BTS가 와서 BTS, 뭐 블핑 뭐 이런 뭐 르세라핌 뭐 이런 가수들이 와서 더 빛낼 수 있도록 예산을 많이 책정하셔서 이렇게 하시. 저는 싸요. 그래서 싼 맛에 온 것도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 겸손하게 얘기한 거예요. 비슷해요, 사실. 예, 그래서 자, 그래서 외국 분들이 있어서 하려고 했는데 다 가셨네요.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알려드리려고 영어로 준비를 아까 했었는데 자, 그러면 그냥 국어로 진행하겠습니다. 마지막 곡, 저기 있네. Hello. You feel good day? Yeah. Let me introduce. I'm a rock star in Korea. Actually, I'm a maybe you don't know, but everybody knows, everybody loves you, loves me. I'm number 2. Number 1 is BTS. Yeah. Number 3. Number 2 is 블핑, 블핑, 블핑. Yeah. Number 1이라 그랬다. 저번에 지난번에 비난을 아주. 이 정도면은 제가 대한 소개를 잘 한 것 같아서. 그리고 하나 제가 아쉬운 건 아까 제가 연출할 때 조명을 좋아하는데 따따따따따 할 때 제 공연에서는 모든 것들을 조명으로 마술처럼 맞춰서 다 하게 되면 진짜 조명과 음향으로 했을 때 사람들이 진짜 정말로 제가 연출하는 조명을 제 노래만큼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게 좀 안타까운데 그래서 이제 12월 1일부터 12월 24일까지 그런 공연을 하고 준비할 테니까 각급 벽보를 참조하시고 공연 한번 오셔서, 이거는 100분의 1이에요. 이렇게 하는 거는 공연으로 오셔야 저를 알 수 있으니까 오시기 바라고. 자, 마지막 곡. 여름을 보내면서, 추석을 보내면서, 아시안게임을 보내면서 고속도로 로망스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수! 그날 우리는
잊어버렸어.
떠난 게 좋아서
주지 않고 달려갈 거야 베이비. 그곳에 파란 하늘 보여주고 싶어 베이비. 손 한번 잡아주겠니 베이비.
우리
얼마나 손꼽아 기다렸나.
지금도 위로 나는 좋아,
다른 태양도
좋아, 이렇게 너와 달리고 있 좋았나 우리 사랑 후끈 타오르고 조금만 조금만 더 빠르게.
달려라 소리쳐봐.
우리는 바다로 가요. 답답한 도시
어디지 파랗게 박사 돌아올 거예요.
오래
달려라 소리쳐봐.
지금요.
우리만 이렇게 날 우리는 미쳐버렸어. 떠난 게 좋아서 Somebody. 다른 태양도 좋아.
이렇게
이렇게 너랑 달리고 있는데
좋았나 우리 사랑 후끈 타오르고 조금만 조금만 더
빠르게 달려라
제대로 걸렸다, 제대로.
우리는 바다로 가요. 답답한
도시 버리지 오래 까맣게 타서 돌아갈 거야.
창을 열어 소리쳐봐. 우리 바다에 그날 우리 잊어버렸어.
잊어버렸어 떠난 게 좋아서. 창을 열어 소리쳐봐. 우리는 바다로 가요. 답답한 도시 버린 지 오래 이 까맣게 타서 돌아갈 거야. 우리 너무 사랑해요 그날.
잊어버렸어.
떠난 게 좋아서.
서머지.
Summer Dream, Summer Dream. 네, 참으로 애매한 앵콜입니다. 참으로 애매모호한 앵콜. 아닙니다.
앵콜!
누가 봐도 그러니까 사람은 많은데 그 어떤 기운이 한 10명이라도 앵콜 이게 있고 앵콜 앵콜. 그래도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 저는 한 명만 앵콜해도 앵콜에
앵콜! 앵콜!
알겠습니다. 이게 한국의 정이죠. 사실 힘들고 빨리 배고프고 뭘 먹으러 가고 사실 한 곡 더 해봐야 크게 나갈 건 없지만 우리가 앵콜을 안 했을 때 저 가수의 좌절감, 그걸 배려해서 앵콜을 하지. 그래서 저의 노래가 한 15곡 정도의 히트곡이 있죠. 뭐 나와 같다면도 있고 소나기, 뭐 산호라면 오페라, 노래 불렀지 등등 수많은 히트곡이 있지만 그 곡은 글쎄요, 12월 1일부터 24일까지 소극장. 그거 아세요? 제가 요즘에 저는 공연을 취미로 한다는 거. 소극장 공연을 계속 하는데 전에 매진을 치고 2천만 원씩 계속 적자 받거든요. 왜냐하면 공연비를 요즘 시세를 어렵잖아요. 매우 싸게 해요. 그리고 투자는 2배로 해요. 그래서 제 돈을 행사 번 거를 거기다 전문용어로 박아요. 사람들은 왜 그래? 바보같이. 취미라니까? 너 취미 뭐야? 등산? 캠핑? 캠핑 장비 어마어마하지 않아요 요새? 텐트 뭐 이런 거 하나에서 터틀 이런 거 하면 촥 펴지는 거 하면 뭐 500만 원, 이거 얼마? 이거 라이터 옆집이랑 막 경쟁 붙잖아. 3천 들잖아. 내 취미는 공연이니까 여기다 돈 쓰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건 네 취미는 네 가족만 행복하지만 내 취미는 많은 가족이 행복하니까 난 굉장히 좋은 취미지. 그래서 취미생활로 해서 그래서 기본적으로 연말 콘서트는 많이 비싸요. 소극장이라도 한 12만 원, 13만 원 하는데 저는 88,000원에 그냥 하고, 김장훈 낭만회원을 하면 거기서 또 20%를 해서 7만 원 정도 하면, 그러면 크리스마스 날 둘이 14만 원, 그럼 밥 오붓하게 먹으면 20만 원 정도면 해결. 대충 요즘에 공연 보고 남자친구가 한 50만 원 작살날걸요, 크리스마스 같으면. 근데 그거는 좀 심한 것 같아서 저만이라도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그렇게 해서 조금 그래서 재밌는 건 공연이 잘 될수록 티켓가가 내려가는 아마 기현상이 제가 나오고, 이것이 모든 가수에게 전염이 되기를 저는 꿈꿉니다. 그렇게 해서 공연의 파이를 키우는 게 2만 명 오실 분이 30분 오면, 3만 명 오면 그게 훨씬 더 여러 사람이 행복하고 가수도 행복하고 일하는 스태프도 행복하고, 이런 구체적인 꿈을 꾸면서 마지막 곡은 갑자기 생각났어요. 지금처럼 목이 완전히 안 풀리고 이랬을 때 제 노래보다는 모두가 아는 내 사랑 내 곁에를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내 사랑 내 곁에가 어렵잖아요, 노래가. 근데 지금의 약간 좀 목을 좀 풀고 좀 원래 창법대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그냥 모아서 그냥 다른 창법으로 내고 있는데 내 사랑 내 곁에 준비되나요? 안 돼요? 예, 없군요. 예. 그러면은 나와 같다면 있어요? 그거 말고는 없어요? 없어요. 아니, 나와 같다면이 훨씬 나아. 생각해보니까 난 내 사랑 내 곁에 싫어. 나 그 노래가 너무 처져. 생각해보니까 내가 제일 싫어했네 요새 그 노래를. 저 포도는 실 거야. 예, 그래서 진짜 그래요. 12월 1일 날 못 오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저의 98년 저의 생애 첫 히트곡 나와 같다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아침마당에서 보러 갔잖아.
내 사랑 내 곁에 싫어라. 어떤 약속도 없는 그런 날에 너만 혼자 집에 있을 때 넌 옛 생각이 나는지, 그럴 땐 어떠하는지, 또 우울한 어떤 날 비마저 내리고 늘 우리가 듣던 노래가 라디오에서 나오면 나처럼 울고 싶은지.
아니, 아저씨
왜 자꾸만 후회되는지 나의 잘못했던 일과 너의 따뜻한 마음만 더 생각나.
엄청 친한 형제야. 친한 동생이랑 형이랑 싸이랑 친해. BIC랑 싸이랑 같은
너의 방 안을 정리하다가 내 사진이 혹시 나오면 너 그냥 찍고 마는지 한참을 바라보는지 또 쓸쓸한 토요일 저 하늘은 푸르죠. 그리고 늘 우리가 듣던 노래가 꿈꾸는 별마당에서 퍼지면 나처럼 울고 싶은지 왜 자꾸만 후회되는지 나의 잘못했던 일과 너의 따뜻한 마음만 더욱 생각나. 그대여.
나와 같다면 왜 나는 것 같다면
그냥 나에게 오면 돼. 널 위해 비워둔 내 맘 그 자리로. 여기도 조회. 그대여 나와 같다면 내 마음과 똑같다면 그냥 나에게 오면 돼.
일로와, 일로와.
널 위해 비워둔 그대가 나와 같다면, 내 마음과 똑같다면 그냥 나에게 오면 돼. 널 위해 비워둔 내 맘 그 자리. 감사합니다. 12월 공연 때 뵐게요. 감사합니다. 더 이상 곡이 없어서 앵콜은 다음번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여러분들 다시.